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이제 운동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필라테스 강사잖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만한 운동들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가장 여자들이 많이 관심 있는 엉덩이, 둔부 운동을 위주로 할 건데요. 집에 필라테스 기구 있으신 분들 없으시죠? 물론 저도 강사지만 집에 필라테스 기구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매트 위에서 할 수 있는 매트필라테스 혹은 또 약간 피트니스를 섞어가지고 집에서도 간편하게 따라할 수 있는 동작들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정말 이거는 챌린지를 하셔도 돼요. 예를 들면 목표를 잡으시는 거예요. 내가 이 동작을 저랑 똑같은 횟수로 일주일 동안만 정말 빼먹지 않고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새해도 됐으니까 새해 목표 삼아 일주일을 하신다면 진짜로 달라진 엉덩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오잖아요. 준비를 해야 돼요. 지금이 딱 운동하기 제일 좋은 시기예요. 저랑 같이 운동 따라 하시면서 다가올 여름을 같이 준비해 볼게요. 고! 자, 준비물은 매트 하나만 있으면 되세요. 혹시 내 집에 매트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맨바닥에 하셔도 괜찮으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처음 준비 자세는 다리를 골반 넓이로 벌리실 거예요. 자, 발끝은 11자로 수직으로 맞춰줄 수 있게 한쪽으로 기울지 않도록 똑바로 맞춰주실 거고요. 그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엉덩이 사선 방향으로 살짝 빼놓으실게요. 자, 다리는 계속해서 11자 방향으로 놓았기 때문에 살짝 골반이 틀어지면서 내 몸통도 같이 45도로 틀어지는 게 좀 느껴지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주저앉을 건데요. 어떻게 앉을 거냐면 뒤에 있는 다리의 넓이를 조절을 해주세요. 앞쪽으로 나오면 나오면 나올수록 앞에 버티고 있는 무릎이 발끝을 넘어서 튀어나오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다리를 뒤쪽으로 뒤쪽으로 집어넣으셔서 무릎이 발끝을 넘어서지 않도록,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그대로 지그시 꾹 눌러주실 거예요. 약간 사선 방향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엉덩이 바깥쪽 중둔근 부분이 조금 쫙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고요. 자, 그 상태에서 손은 골반에 두셔도 되고 앞쪽으로 기도하듯이 두셔도 돼요. 저는 무게중심을 조금 앞에 두고 싶으니까 앞쪽에다가 둘게요. 그대로 쭉 꾹 눌러 앉았다가요. 뻥 차고 일어나면서 다시 한번 와이드로 넓게 벌려서 스쿼트 하듯이 꾹 눌러 앉을게요. 일어서실 거고요. 이게 한 동작이에요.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이제 두 번째 운동은 매트에서 네발기기 자세를 하실 건데요. 혹시 매트가 없으신 분들은 맨바닥에 이렇게 엎드리시면 무릎이 조금 아플 수 있으세요. 그래서 무릎에다가 수건이나 얇은 담요 같은 거 하나 까시고 하시면 좋을 거예요. 자, 이 네발기기 자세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요, 우리 몸에서 세 개의 직각을 만들어내셔야 돼요. 어떤 직각이냐면요, 옆에서 봤을 때 내 겨드랑이에서 직각, 고관절에서 직각, 무릎 관절에서 직각을 만들어낼 거예요. 잘못된 예는 당연히 고관절이 앞으로 튀어나가거나 뒤쪽으로 빠지는 이런 동작이겠죠. 또 과하게 허리를 꺾어서 이렇게 고양이 자세를 한다든지 혹은 허리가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뒤쪽에서 내 허리에 누가 물이 가득 든 물컵을 올려놨을 때 그 물이 흘러넘치지 않을 정도로만 허리에서 아주 완만한 곡선을 만들어내실 거예요. 자, 이 자세에서 하는 엉덩이 운동은요, 이렇게 중립 자세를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점에 유의하면서 운동 들어가 볼게요. 자, 그 상태로 오른 다리를 일직선으로 쭉 뻗어내실 거고요. 그대로 위를 향해서 쭉 차올릴 건데요. 과하게 허리가 꺾이도록 위쪽으로 차올리지는 않을 거예요. 자, 옆에서 봤을 때 그냥 내 몸선까지만 올라올 수 있도록 가볍게 후, 후, 후 차올릴게요. 자, 뒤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실 거예요. 자, 그 상태로 내 몸과 일직선이 될 정도로만 차 올리실게요. 반동을 이용해서 쾅! 쾅 차 올리는 게 아니라요. 정말로 내 다리의 무게를 느끼면서 엉덩이 위쪽이 단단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무릎이 약하신 분들, 관절이 아프신 분들도 쉽게 안전하게 따라할 수 있는 동작이라는 점이 굉장히 좋고요. 또 엉덩이 운동도 되지만 또 전반적으로 앞쪽에서 복부로 막아주는 힘, 뒤쪽에서 기립근까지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운동이어서 전반적인 전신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브릿지만 하면은 조금 재미없으니까 여러 가지 좀 응용 동작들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매트 위에 그대로 똑바로 누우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깊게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쉴 때 이번에는 내 속옷선부터 천천히 내려놓는다는 생각으로 척추 하나하나 매트에 도장 찍듯이 내려오실 거예요. 자, 이 운동할 때 가장 주의할 점은 한 번에 몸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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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올라왔다 내려오는 게 아니라요. 엉덩이부터 내 흉추 전방까지 차례차례 올라오면서 분절을 일으키는 게 되게 중요해요. 다 올라왔을 때 엉덩이 안쪽 괄약근까지 한 번 더 조여주는 힘을 느껴주실 거고요. 호흡 같이 갈게요. 다시 한번 깊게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쉴 때 다시 한번 천천히 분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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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절 내려놓으실 거예요.
자, 브릿지 10번 정도 가주시고요. 10번 끝났을 때 11번째 브릿지 올라오셨다면요. 자, 그 상태에서 왼다리는 그대로 고정, 오른다리를 tabletop 하실 거예요. 자, 정말 테이블의 다리처럼 다리를 살짝 꺾어놓은 이 상태를 우리 tabletop이라고 앞으로 부를 거고요. Tabletop 올려놨다면 다시 한번 다리를 원래 자리로 내려놓을 때 많은 분들이 이때 엉덩이가 계속 떨어지세요. 엉덩이가 계속 떨어지지 않도록 바깥쪽과 안쪽에 힘을 단단히 주실 거고요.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왼다리 tabletop에서 올라오실 거예요. 자, 반복해서 깊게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쉴 때 오른다리 tabletop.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왼다리 tabletop. 자, 한쪽 다리 올려놨기 때문에 몸체가 계속 체간이 회전되려고 할 거예요. 그때에도 내 이너코어 복근 이용해서 몸통이 회전되지 않도록 똑바로 잡아놓는 힘 잊지 말아주시고요. 내려올 때도 천천히 내려오실게요. 자, 이제 마지막 응용 동작은요. 개구리처럼 다리를 살짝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벌린 상태에서 브릿지 갈 건데요. 자, 일단 처음 자세는 누운 채로 준비를 할게요. 자, 그리고 양 발의 안쪽 면을 붙여서 무릎을 살짝 벌려내실 거고요. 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올라오면서 엉덩이 안쪽이 더 많이 조여지는 것을 느껴보실 거예요. 다시 한번 분절 일으키면서 천천히 내려올 때 엉덩이 힘 푸실 거고요. 호흡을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쉴 때 한 번 더 엉덩이부터 말아서 올라와 안쪽까지 조여주는 힘 느껴보실게요. 후, 그대로 다시 분절 일으키면서 내려올 때 엉덩이 힘을 살며시 푸실 거예요. 자, 이 베리에이션도 한 10번에서 12번 정도 3세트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오늘 이렇게 엉덩이 집중 운동을 해봤는데요. 자, 오늘 제가 가르쳐 드린 운동만 제가 말씀드린 횟수로 3세트씩 매일 저녁 혹은 매일 아침 일정한 시간을 두고 꾸준히 하시면 일주일 뒤에 정말 엉덩이가 많이 바뀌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정말 장담할 수 있고요. 그 대신에 제가 말씀드렸던 주의사항, 강조해야 될 사항들 잊지 마시고 잘 지키면서 운동하시면은 아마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 운동에서는 더 좋은 운동, 또 혹시라도 배우고 싶은 운동, 관심 있는 부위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
뒤쪽으로 대각선으로 빼 그대로 주저앉아서 하나, 둘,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자, 운동을 한 번 스트레칭 호흡 정리해 주실 거고요. 자, 동작 끝났으면 그대로 허리를 진행해 주실 거예요. 자, 자세 하실 때 위치 좀 선정 잘 해주시고요. 그대로 오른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진행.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조금 힘드시다면 그대로 앉은 자세로 조금 휴식. 일어나셔서 브릿지 하실 거예요. 그대로 누워서 자, 두 손을 슬로우에 엉덩이를 스트레칭, 엉덩이를 조금 힘 주실 거고요. 그대로 다시